동대문에 왔어요. 주차를 하고 혹시 또 겨울옷 세일하는 거 있나 한번 가보려고 왔습니다. 이제 가자.
오늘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laughs> 날씨 그냥 추워도 이 정도는 괜찮다. 그치?
그럼.
응. 가보자. 오늘은 여기 봐봐. 제일평화, 그 다음에 벨포스트 요 두 개. 응? 응.
좋아요.
제일평화도 가보고 벨포스트 가보고 세일하는 거 뭐 있나. 세일 품목 한번 보러 가요. 요 가방 조금 작게 만들었는데 어때?
이게 만약에 시장 가방이라고 생각하면 오리지널 사이즈가 좋고 그게 아니라 진짜 매일매일 약간
응. 응. 가볍게 들고 다니기?
그러기에는 확실히 이 사이즈가 덜 부담스러워서 좋은 것 같아.
응. 가로 세로 5cm씩 줄인 거야.
아담하네. 근데 그 5cm 차이가.
응. 그렇지. 건너갑니다. 모나마리 와서 세일하는 거. 세일, 어쨌든 세일 품목 중에서 괜찮은 것들이 꽤 있네요. 그래서 세일 안 하는 것도 있지만 세일하는 것 중에서 골라서 그거 오늘 한번 보여드리고, 이거는 세일 들어가는 옷만 한 5개 정도만 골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한번 소개했을지 모르겠다. 그치? 그래도 지금은 세일이니까 요렇게.
했어요, 했어. 좀 가려놓을 거야.
<laughs> 괜찮은데 이거 섬유의 혼용률이 뭘까요?
교수님이. 그게 <clears throat> 이태리 수입 원단이고 수리 알파카 30에 울 70.
수리 알파카가 더 좋은 건가 봐.
네. 그럼요. 좀 윤기가 나고 달라.
그러니까. 근데 엄청 가벼워. 내가 맨날 입고 오는 모나마. 요게 자켓인데 안에 누빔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따뜻하네.
자켓인데 살짝 누빔이 들어간 거.
아, 이런 것도 다 뒤에 좀 봐봐.
트위드라서 젊은 언니들도 되게 좋아해요.
한번 입어볼게. 젊은 언니들도 좋아하는 스타일이래. 아, 오.
그렇게 해도 되는데
아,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
예쁘다.
이게 더 좋다.
니트 소매.
이렇게 안으로 접었을 때의 느낌이 이래서 약간 캐주얼한 느낌 나고 이쁘다. 나는 이렇게 접어서 입는 게 더 예쁜데?
이렇게 싫어하시면
이렇게 약간 속에 이만큼 오는 거 입고 이렇게 입으면 좀 더 캐주얼한 느낌 나네.
얇은 거.
어머나, 이 옷하고 딱 맞아서.
지금 오늘 전체적인 아웃핏에 아주 찰떡입니다.
이거 내가 입고 온 옷 같잖아. 이렇게다. 아, 정말 이렇게 정장핏 나는 거.
여기도 되게 예뻐요. 주머니 되게
아, 요런 데도.
잠깐만.
디테일이 예쁘다.
이렇게 또 거기에도 니트로 해놨어.
이런 느낌이라. 아, 이제 학교 선생님 같은 옷 그만 사야 되는데 맨날 이런 게 어울려. <laughs> 저 퇴직이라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이쁘네요. 전 사서 잘 입고 다녔어요. 허리를 쫙 조여주는 요 느낌이 예뻐서 했는데 요것도 세일이네요. 예. 오, 이것도 세일로 넘어왔구나. 이것도 봐. 약간 이렇게 남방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
이런 게 의외로 그냥 훅훅
그러니까.
되게 멋있어.
걸치기 좋아.
그냥 왜 편안하게 입었는데 뭐지? 이쁘다 이런 느낌 나게 하기에 괜찮다고.
여기는 일본 수입 원단이네.
울
울 100%야.
울 100% 일본 수입 원단.
네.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네.
이렇게.
그냥 진짜 남방 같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입으면 약간 요런 느낌으로 똑 떨어져서 약간 왜 정장용 핏 같은 자켓이 부담스러운 분한테는 셔츠 스타일로 그냥 남방 느낌 나게 딱 입기 괜찮다.
블라우스.
이게 앞에가 많이 파인 것도 난 되게 좋아. 요런 부분들이 속에 그냥 해고되고 좀 많이 파이면 시원하다고.
그렇지. 스카프하고 해도 되고.
여기가. 디자인 예쁘다 이거. 요 정도 한 5개만 찍어야 돼. 요런 느낌이다. 이거는 그냥 좀 길어. 약간. 그래서 왜 엉덩이 덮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맞아.
이것도 안에 누볐어요.
아, 안에 누볐구나.
약하게. 하나를 더 뗐어.
아, 이렇게 하나 덧대서 보온성을 잡았네. 너무 두껍지 않게 살짝 덧대서 너무 간절기에 입고 괜찮게.
간절기에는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고.
이것도 일제 원단이고.
네.
느낌 길이감이 이렇게 와서, 그치? 편안하게 입기 괜찮겠다.
그것도 이렇게 오픈하고선 스카프 딱 매면 뭐.
아, 오픈하고 스카프 뺀 예쁜 스타일. 됐어.
색깔이 되게 예쁘다.
알파카 같아요.
앙고라.
앙고라. 아, 앙고라라구나 이거는.
앙고라. 이것도 이태리 원단이구나.
울하고 앙고라.
색감이 너무 예쁘다.
이렇게.
색감이 예뻐.
이렇게 색감 예쁜 것도 한번 입어봐줘.
되게
이거 봐.
네.
이거 나한테 좀 커?
응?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그냥 낙낙한 느낌으로.
약간 반코트 같은 느낌, 그지? 응, 반코트 같은 느낌. 이거 봐.
근데 너무 이렇게 딱딱한 느낌 안 나고.
정말 학교 선생님한테 진짜 많이 입었던 디자인의 옷이다, 이거 봐.
<laughs>
그래서 내가 모나마리 좋아하는 거야. 그냥 툭 걸쳐서 입으면 직장 생활 할 때 괜찮았어.
그치. 차려입은 느낌도 나고.
예. 예쁘다. 스타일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건 좀 길어. 그래서 왜 그 너무 짧은 옷 싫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하긴 괜찮은 것 같아.
반코트 스타일.
요런 디테일 예쁘네. 이렇게. 요런 벌치 무늬도 이쁘다. 울이죠?
와플. 네.
와플. 아, 맞다.
와플 카멜.
와플 카멜색. 그래서 그냥 좀 툭 편안하게 엉덩이 덮는 거 원해요 라고 하시는 분한테 괜찮을 것 같아. 요런 소매도 예쁘고.
좋아요.
짠. 한번 입어볼까 또?
입어봐.
이거 힘든 게.
이거는 딸 있는 엄마들이 딸하고 같이 입는다고 정말 많이 사가는 옷이야.
그래. 그래, 엄마 나도 얘기하려고 그랬어. 엄마 사면 나 입겠다고.
딱 그 딸 있는 엄마들이 딸하고.
얘기해. 그거 딸 있는 엄마들이 딸이랑 같이 입겠다고 사가는 옷이래. 근데 어쨌든 지금 이거 세일이니까.
저도 사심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거 선영아, 이거 사진 하나 찍어봐. 그냥 포인트로 뽑아야겠다.
예쁘다. 잠깐만.
이거 지금 이거 아, 정말 미쳐 진짜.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니야, 팔 있어도 괜찮아.
아니, 팔이 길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아.
응.
그래도 이렇게 하고.
선영아, 이렇게 고개를 조금 체격 있으신 분들 괜찮겠다. 77 반까지 가능하대. 근데 색깔도 이렇게 두 가지 있었고, 핸드메이드 제품이라 약간 배 많이 나오셔도 가려질 수 있게 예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트밀이랑 그레이. 그리고 또 키 크셔도 그냥 훅 걸칠 수 있는 스타일.
요것도 요거까지 세일해드린대요. 오늘 세일 품목 중에 이번에 꽤 좋은 거 괜찮네.
그러니까.
좋은 게 많아. 이럴 때 건지면 좋을 것 같아.
좋습니다.
네. 갔다가 뿌띠 가자. 몰아서 한 5개 정도 골라서 보여드리는 건데 정상 가격의 30-40% 정도 할인된 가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예쁘지? 원단 자체가 가벼워.
요거 예쁘다.
이태리 원단. 7개. 이렇게. 이런 느낌이지.
오, 그냥 봤을 때보다 입었을 때가 나는 더 예쁘다.
입었으니까 더 예쁘지?
되게 큰 남방 같은 스타일의 코트.
느낌이야. 근데 가벼워. 이태리 원단인데 원단이 좋다. 요것도 세일 들어가네. 예. 색깔도 예쁘.
배색도 너무 예쁘게 돼 있.
이거 봐. 아니, 요렇게 돼 있다. 이거 세일 품목. 그치? 하나 볼까? 이런 느낌이다. 이거 세일 품목은 이 정도면 괜찮지?
약간 자켓인데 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
스타일. 울 78%. 울하고 나일론 소재에 섞인 건데, 근데 편안하게 이렇게.
색깔이 약간 왜 그레이가 들어간 블루여서 예쁘다.
네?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입기엔 괜찮네.
맞아. 약간 니트와 자켓의 중간?
그래, 그런 느낌이야. 사이즈는 미디움하고 라지도 있네. 요건 미디움 사이즈. 미디움. 몇 피스? 요즘은 다 구스지?
오.
길이감 볼까 한번? 네.
예쁘다, 와인색.
이렇게 색깔, 와인 색깔.
확실히 이런 겨울 아우터는 어두운 색을 많이 입으니까 나는 저렇게 좀 독특하게 나온 컬러 있으면 확실히 예뻐 보이더라고.
요 검정도 있고,
검정인데 약간 차콜, 진한 차콜에서 검정 사이인 것 같은데?
이렇게 진한 차콜 같은. 여기 보니까 주머니가 옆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네. 요걸 무늬만 있고 조정할 수 있게 되어져 있고.
스팀도 있고.
구스.
가까이 가서 보여드립니다.
색깔은 두 가지라 이런 거 세일할 때 이런 거 괜찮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고.
프리 사이즈. 사이즈 프리 사이즈죠, 요거? 프리 요거 한 가지. 근데 사이즈 좀 넉넉해서 이렇게 그냥 입어도 괜찮겠다.
맞아. 뒤돌아봐 주세요. 울하고 캐시 섞인 거고 뒤에가 이렇게 오, 패딩처럼 돼 있으니까 좀 너무 무겁지 않게 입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
뒤는 패딩. 근데 가벼워. 뒤도.
오. 한번 입어봐 줘.
안에 쫄 수 있게 되어져 있어서. 잠깐만, 이게 혼용률 좀 볼까? 울 90에 캐시 10%. 이렇게 되네.
앞에 카라를 잘 이렇게.
이렇게.
팔이 짧은 거 입어서. <laughs> 아니, 괜찮아. 속에 이거 겉에 긴팔 입어야지. 응. 이거를 단추를 이렇게 채워도, 응?
그렇지.
요렇게 있는 거고, 뒤에는
이렇게. 오, 뒤가 예뻐. 왜냐면 저 패딩이랑 되게 잘 어우러져.
이렇게. 이렇게 괜찮네.
그게 이쁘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가볍다. 사이즈 미디움 있으면 라지가 있나요? 울 100%야. 울 100%. 라지.
이게 약간 코트인데 뒤에는 퀼트된 패딩처럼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구나.
이렇게.
너무 그 코트에 약간 정장 스타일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게 또
옆으로 주머니가 돼 있구나. 꼈을 때 이런 느낌이다.
이렇게 이제 클로즈업을 좀 보여주겠습니다.
짠. 제가 벨포스트에 오면 꼭 오는 집이 베스트원. 일본 수입 양말만 파는 집이에요. 모자도 팔지만 어쨌든 직수입한 일본 양말 이렇게 세일하는 것들은 가격대가 3개에 10,000원, 또 이런 것들은 2장에 10,000원. 세일하는 것도 어쨌든 전부 직수입 양말 2장에 10,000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도 괜찮아서 저는 오면 주로 세일하는 것 중에서 골라서 많이 사는 편이거든요.
오시면 또 많이 있으니까 세일이 그때그때 오셔서.
또 가격대, 그리고 양말도 우리가 이거 신어보면 진짜로 쫙 이렇게 몸에 달라붙으면서 보온성 있게 따뜻해서, 저는 어떨 때는 이런 바지 같은 거 조금 큐롯 바지 같은 거 입었을 때 속에 양말 사서 신고 그러는데, 그게 왜 울 양말, 응?
음. 그, 네, 물양말 이게 너무 좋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울 양말 저도 이 안에 봐, 이거 신고 있는 이게 울 양말이에요, 여기서.
몸에 완전히 붙인 거. 네네.
근데 너무나 따뜻해.
네네네네.
그래서 언젠가는 사장님, 제가 여기 지나가다가 너무 추워갖고 그 울 스타킹 발목 없는 거 그걸 사다가 신었다니까.
응, 응. 네. 응. 다 없는 거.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잘 모르면 모르는데 이렇게 알고 있으면 와서 사기에, 예,
정숙 씨, 토시 좀 줄래? 색깔대로 하나씩만. 응, 응. 토시. 네.
울토시요?
딱
발토시. 아니, 발토시.
이렇게
예, 예.
발토시 한번 보자.
음. 이것도 색깔.
이것도 완전히 울 양말이야, 그죠?
네, 울이에요.
예, 그래서 보통 면하고 달리 또 울은 사람들이 또 알아서 찾더라고.
네, 네.
이 신어본 사람들이, 예, 좋아라 하면서 이런 것들.
네, 예. 네, 네. 좋아요.
앙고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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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그래요.
앙고라 양말이야.
네, 네, 네.
앙고라.
발열이 되고, 네. 보습이 되고, 이렇게. 예.
이거는 양말인데 가면서 봐, 이게 반양말.
굉장히 따뜻해. 반양말. 무릎까지 오는 거.
아, 무릎까지 오는 거.
아, 네, 네.
예, 요거가 아무래도 겨울이니까 요런 거.
네. 그리고 그렇게 투박하지 않아서 지금 구두에다 신어도 되고,
잠깐만. 요 정도.
그래, 이런 거 잘못하면
네, 네. 네,
맞아.
투박하면 종아리 뚱뚱해 보여.
투박하면 또, 음.
그래서 앙고라 양말. 그다음에 이런 것도 여기 다
네, 네, 네. 예, 이것도, 예, 굉장히 예뻐요.
예쁘다.
예. 반응이 되게 좋은 거.
이렇게 돼서
요것도 무릎까지 오는 거죠, 사장님?
네. 네, 무릎까지 오는 거.
무릎까지.
네.
색깔은
좀 더 디자인을 있는 거 원하시면 요런 스타일.
네, 색깔 세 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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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치.
네. 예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약간
요거는 이제
여긴 조금 더 얇은 애들이죠.
얇은 소재, 면으로 된 거.
네.
면다. 이건 면이네.
네, 소재가 이게 면이거든요. 이렇게 있고.
면 소재로.
네네. 그 다음에 꽃무늬 이제 또 이렇게.
이것도 한번 어느 정도로 되나 한번 볼까?
예.
이렇게? 네.
괜찮아. 이제 봄에, 봄까지.
그치.
그 옆에 것도, 그 옆에.
이거 봐. 지금 쫙 달라붙어서 신축성 좋은 걸로.
아니, 아니, 오른쪽에. 어, 더 오른쪽 두 번, 그거. 그거 색깔이 예쁘잖아.
색깔.
두 가지. 이것도 굉장히 특이하고 예뻐요. 보시면
네.
아, 그러니까.
되죠. 컬러가 되게, 그쵸? 예, 예.
요런 게 포인트 되게 신으면 예쁜데.
예, 포인트 되게 예쁘고. 예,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
예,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뭐, 예, 투박하고 느낌 나지 않게 나와서 좋다.
그쵸? 아, 예, 예.
가벼워. 그러니까 나는 요 양말들이 좋은 게 몸에 쫙 달라붙으면서도 색상들이 예뻐서.
네, 네, 네.
보온성 있고.
<laughs> 그러니까 예쁘다.
이런 것 좀 특이하죠.
오.
요거는 앞에 있고, 이것도 이런 스타일로 돼 있어갖고.
이렇게.
네, 네, 네.
예쁜 거 많아.
이 자체가 아트네.
네. 그게 경수 씨가
여기도.
때 색상들이 예뻐서 그런가 봐.
색깔 이런 것도 예쁘죠. 이게 예, 예, 이게
이렇게. 아.
회색이랑 겨자색.
겨자색깔 되게 이제 봄에 화사하게 네, 신어도 되고.
그러니까 이런 아주 그 무채색 옷 같은 거 밑에다가 포인트를 주게 신나 보다.
네, 예, 네, 블랙하고 이렇게.
그쵸? 무릎까지 오는 거랑.
네, 네, 무릎까지 오는 거라.
예쁘다.
네, 이게 예,
무릎 양말 전부 다.
그래, 그냥 까만 원피스에 입어도
네, 네,
입어도.
너무 포인트 되고 예쁠 것 같은데.
네, 네, 네.
두께감 한번 볼까?
두께도 이제 봄에 딱 신으면 좋아요.
봄까지 하기 괜찮아.
예, 예.
아, 이런 거는 투박하지 않네.
투박하지 않아요. 어, 어.
양말 이런 것들이 참 잘 나.
음, 음.
이렇게다.
네, 이런 것도 예쁘죠.
요거 예쁘다.
네, 예. 이건 이렇게 블랙하고 이렇게 두 가지.
그레이하고.
예.
이건 면이네.
네, 면이에요.
예, 면으로.
소재가. 예, 예.
울이 아닌 면이라서.
네, 면이라, 네, 네, 네,
활용도가 높지, 면이면.
그렇지.
네.
약간 계절이 조금 더 봄까지도 신을 수 있는 거는 면으로 된 소재.
아, 네. 봄까지도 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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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야, 면인데도 되게 약간 울 같은 느낌으로
그니까.
그쵸. 예, 예.
면이네.
메란지 실이라 이게 되게 고급스럽고, 예, 예. 그다음에 전체. 우리 제일 잘 나가는 거, 그거.
나도 이거 반양말이라 그래. 뭐라, 무릎 양말?
네, 반양말. 예,
무릎
무릎 양말, 반
무릎
양말 하나 사서
양말.
밑에까지 오는 거.
신어야겠다. 이거 밑에다가.
예.
응? 조금 보이게.
요것도, 그쵸.
속에.
이것도 위가 잘 조이지도 않고,
중요하지, 위가 안 조이는 거.
네, 네, 네.
여기가, 그치?
안 그러면 무릎 밑에가 계속 간지러워.
네, 맞아, 맞아.
<laughs>
요런 건 네이비. 네이비도 색깔 너무 예쁘죠?
자세하게 이렇게.
네.
카메라가 잘 못 담네. 진짜 실물이 훨씬 예쁜데.
<laughs> 네.
<laughs> 반양반들이 앙고라, 울, 면
네. 잘 없어요. 네, 네, 면
면.
종류로 해서 다양하게 여기
요렇게. 네,
맞아.
잔잔한 꽃무늬들 참 예쁘다.
네,
또 와서 보시면 또 만져보고 막 이렇게 직접 보는 것도 느낌이 다르니까.
네, 네, 네. 신데 밑에 이렇게 기모로 돼 있어요.
네.
아오.
아,
그래갖고 굉장히 따뜻해요. 네, 예.
아, 이건 그럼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건가요?
토시면, 아, 이거네.
예, 자기 맘대로.
아, 음,
여기서 여기까지.
아니, 그러니까 자기 맘대로야.
음, 음.
맘대로, 편한 대로, 밑으로 내리고,
밑에 하면 밑으로 내려가고 여기 중간에 무릎으로 해서 이렇게 끼고 싶으면 무릎으로 끼고
내려오고, 아, 어, 아,
하고.
다, 예, 예.
정말 추워서 더 하나 입고 싶을 때 필요한
네, 네.
음,
부위에다가 그냥 하면 되라서, 잘 나가는 거래, 이게.
음, 음. 그래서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예.
음.
아예 수입해서 하는 거라.
네, 네.
좋다. 그래, 또 막 내복 바지를 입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이것도 괜찮고. 싫을
그러니까,
그리고
때 이런 것도
예.
바지가 또 답답할 수
색깔도 너무 예쁘죠.
예쁘고.
있으니까. 오.
요게 지금은 겨울에는 되게 잘
예, 지금 잘 나가요.
음.
예, 예.
나가는 품목 중에 하나래.
얘네도 이렇게 뚫려 있는 토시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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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토시야,
어.
발토시.
발토시. 제목이 발토시.
예, 예.
이런 게 진짜 의외로 요물이다.
네,
그러니까.
그쵸?
이런 게,
이거는 그거다.
네, 목토시 울로 된 거.
목토시. 울로 된 목토시.
네, 네.
목의 부분에.
그래. 목만 따뜻해도 따뜻하자 그러잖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냥 보통 목 파진 거 입고 이 위에다가 하나 그냥 딱 이렇게
네, 네, 네.
그치?
걸쳐서 하는 건데 색깔만,
요거 예쁘다, 진짜.
네, 색깔 너무 이쁘죠?
요 색깔 예쁘네.
이 색깔이 예쁘네.
그냥 검정 원하시면
컬러도 다
무난한 거.
검정, 여기 다 이렇게 돼 있는 거네.
요렇게, 네.
색깔.
이렇게 색깔이 컬러가 네 가지. 네, 이런 식으로.
토시가 이렇게 잘 나오네.
네, 네, 네.
그니까.
따뜻하게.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소프트하고 얇은 거.
요거.
아,
그것도 울 실크거든요.
아, 울 실크.
어.
예, 울 실크예요, 이게.
이거는 약간 봄까지도 할 수 있겠네.
아, 요건 확실히.
네, 네, 이거는 그냥 여름까지도 해요, 이게.
이렇게.
네, 네.
그냥 목만 따뜻하게 하고 싶을 때 있잖아.
네, 네, 네.
그치?
그리고 뭐 파진 거 입었을 때는 봄에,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 예.
봄에 할 수 있게. 이렇게.
그러네.
그 컬러는, 네, 저렇게
울 실크, 울 실크.
저렇게?
아이보리, 블랙, 네, 이런 식으로. 컬러는 다 예뻐요.
칼라.
이렇게 앞에 라벨이. 예.
이렇게, 그러니까 역시,
목에도 가렵고 이런 거 없어요. 네, 네, 예, 쪼임도
쪼임도 없을 것 같고.
없고 밑에도 이렇게 돼 있어서 속에 넣어도 괜찮고 겉으로 빼도 괜찮고.
없고, 예. 네, 네, 네. 빼도 되고,
예. 목 부분 탈까봐 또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것도 이렇게 큰 사이즈가 없는데 수입을 그냥 이번엔 큰 걸로 하신 거네.
아, 그렇죠. 없어. 아니, 근데 다 기본도 있지만 큰 거를 엑스트라로 더 추가로 한 거죠.
있지만, 더,
요게 3 large, 4 large라서 정말 99이신 분들까지 배 안 조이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편하게, 예.
편하게
네,
거라 너무 꽉
입으실 수
네, 네, 네.
끼지 않고.
있어요. 영상엔 잘 안 나오긴 하지만 네이비,
네, 네.
<laughs>
브라운, 차콜, 블랙입니다.
차콜. 블랙. 네.
아주 반응이 좋다고 해요. 아무래도 이게 우리 나이 때보다 엄마 나이 때는 좀 풍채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편안하게, 예.
그리고 키 크고 풍채 입는 분들이 LL 입으면 흘러내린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예, 자꾸 내려가죠.
크게 입으면.
아, 맞아요.
아.
입기가 너무 힘들잖아.
음.
LL은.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3 large, 4 large로 수입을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요.
아. 3 large 4 large.
80데니아.
넉넉한 거.
댄싱 안 나가고 입었을
네.
이거 두께감이 얼마큼 돼요?
때 두께감이
딱 그냥 사계절 신는 그 두께인 거죠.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조금 두꺼워.
아니구나.
80데니아, 이게 80이거든요.
아, 80데니아면 두께감이 이 정도 되는 거군.
80데니아인데 이 정도. 그래도 그렇게 뭐 투박하고 이러진 않고 일단은 이 정도 이쁘잖아요.
음. 어,
그렇죠? 네네.
이
이거 엄청 쫀쫀해.
예. 엄청 쫀쫀해요.
정도. 그러니까.
그리고 댄싱이 안 나가잖아.
음.
이렇게 이뻐요. 이쁘고 그 대신 이제
사이즈가 큰 게 나왔다는 거야.
음.
사이즈가 큰 게 나왔다는 게 포인트야.
예, 그러니까.
80데니아에 큰 사이즈.
그쵸.
큰 사이즈.
네네네. 부터 봄까지 다 이제 신는 거예요.
봄용이네.
음. 이렇게 신어놓으면 이런 느낌?
그때 이런 거 찍으셨나 모르겠.
요런 것들이 이제 지금 딱 하기 괜찮네.
네네.
이거 봐.
네네. 네.
지금 색깔 요렇게, 응?
네, 예뻐요.
요런 걸로. 이런 데가 요거
저 양말 줘봐봐. 꽃가라. 그 옆에. 아니야, 왼쪽에.
좀
아, 진짜 예쁘다.
되게 고급스러워요.
요거 다 봄까지 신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길이는 요까지 오는 거예요.
음.
이제는 봄을 겨냥해서 하는 것 같아.
예, 예, 맞아, 맞아.
예. 동대문 종합시장 5층에 어디지? 라바스 옆에 있었어요, 헤렌이. 근데 지금 여기 제평 지하로 와서 아, 신관 필요 없더라. 그냥 지하야. 제평 지하. <laughs> 이렇게 가방, 린넨 가방 예쁘네요. 364호. 사장님 워낙 린넨을 중심으로 많이 하시니까 린넨 가방 종류가 되게 다양하지요. 그리고 그다음에 린넨 옷 중심으로 많이 해서 이제 봄 되면 린넨 옷 조금 더 많이 한다고 하니까 오늘은 요런 가게가 새로 생겼어요. 이렇게 주로 린넨 중심으로 많이 하지. 사장님 얼굴 안 나오게 돌려 돌려 가면서 <laughs> 이거는 울이죠?
요거는 울캐시 이태리 수입 직수입 원단으로 저희 자체 제작한 거고요.
예, 코트죠?
네, 이렇게 바지.
코트 뒤가 이렇게 돼 있네. 그래서 이제 여기 매장을 이쪽으로 옮겨 오셨으니까 이런 린넨이나 해리스 트위드 울 원단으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리투아니아 린넨하고 일본 린넨 전문 샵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그래서 여기가 인테리어도 예뻐요. 이제 봄 되면 조금 더 많은 다양한 옷들이 많이 나올 텐데 한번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고가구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그래서 매장 예쁘게 해놓은 집들 보면은 또 주인의 취향이 느껴지니까 또 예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집 있으면 또 하나씩 추천도 해드리고. 네. 매장이 너무 예쁘다고 딸아이가 얘기하고 있네. 매장이 예뻐서 이제 새로 내셨으니까 한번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먹고 나면 항상 이런 게 땡겨요. <laughs> 오늘은
엄청 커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네. <laughs> 얼마나 큰가요?
이거 거의 오늘 앉은 자리에서 2kg씩 찌는 거야.
<laughs> 응?
둘이.
맞아.
저녁 거의 스킵해야 될 것 같은데?
맛있어요.
대박.
쫄면 떡볶이. 여기에 저는 계란 1,000원씩 2개 2,000원 추가했습니다.
불기 전에 먹어야 되겠네. 너무 웃기네.
이게 나중에 와서 계란이 왜 없냐고 그러시면 안 돼요. 계란을 2개 추가해요. 1,000원씩 2개.
아, 계란 추가 잘했다. 나도 계란 좋아해.
계란 좋아해.
먹어봅니다.
맛있게 먹어봅니다. 맛있겠다.
저도 못 참고 얼른 먹어야겠어요.
맛있어.